안녕하세요. BMW 김프로입니다. 오늘도 출고하는 차량은 320i M 스포츠 블랙의 꼬냑 시트인데요. 고객님께서는 이제 제 아는 동생의 지인으로 이렇게 소개를 받았는데 알고 보니까 저랑 나이가 <laughs> 동갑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30대 초반에 이렇게 320i M 스포츠 차량 훌륭하게 좀 선택을 해주셔서 이렇게 차량 출고를 도와드렸고, 기존에 고객님 3 시리즈 타고 계셨는데 그게 이제 사고 때문에 이제 전손 처리를 좀 하게 됐어요. 좀 몸은 다행히 많이 안 다치셨고 차량만 그렇게 또 전손 처리를 하고 3 시리즈를 정리하고 다시 또 이렇게 또 3 시리즈를 재구매를 이렇게 또 하시게 된 상황인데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여쭤봤어요. 3 시리즈에서 왜 다시 3 시리즈로 오셨냐라고 하니까 3 시리즈에 대한 만족감이 굉장히 높으셨어요. 굉장히 높으신 상태에서 2급에 6,170만 원이라는 차량 금액에서 프로모션 적용받고 지금 7월달 프로모션으로 혜택을 받으니 다시 구매 안 할 이유가 없다라는 의견으로 이렇게 블랙에 실내는 꼬냑 시트로 이렇게 출고를 도와드렸고, all black이에요. 완전히 all black. 전면에 이제 블랙 그릴이고 여기도 다 all black이라서 진짜 짝딱 깔끔한 느낌 나고, 지금 썬팅은 glass tint sunshade로 진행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반사 느낌이 나면서 이 부분도 굉장히 좀 썬팅도 이쁘게 잘 된 것 같고, 후면부도 이렇게 보시면 glass tint sunshade로 작업을 도와드렸습니다. 트렁크도 선물 이렇게 다양하게 좀 실어드렸고요. 발매트 원래는 베이지를 드리는데 all black 느낌 나시라고 이렇게 좀 도와드렸고요. 번호도 굉장히 이쁘게 2100번으로 골라드렸고, 저도 이제 사실 3 시리즈 많이 출고해봤지만 베이스 모델로 이제 블랙의 꼬냑 시트는 출고해봤는데 M 스포츠 등급의 이렇게 블랙의 꼬냑 시트는 처음이에요. 그래서 앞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all black 느낌 나는 전면부 그릴이라든지 밑에 하단 범퍼 부분 하이 글로스가 딱 딱 떨어지죠. 굉장히 느낌 좋습니다. 양쪽에 이렇게 포인트를 준 블루 악센트 헤드라이트 더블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측면부도 이렇게 블랙 폴리시가 적용된 이 18인치 등급의 앞뒤 동일 휠 타이어 사이즈 보실 수가 있고요. M 스포츠 전용 캘리퍼 적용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측면부에 all black 느낌 다시 한번 보시고, 실내도 화사하게 썬팅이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 꼬냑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쁘죠? 뒤쪽도 한번 살펴볼게요. 뒤쪽도 꼬냑 시트 느낌 보실 수가 있고, 안쪽에도 하만카돈 스피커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풍부한 사운드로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장점 보실 수가 있고요. 썬팅은 밖에서 안이 안 보이는데 안에선 밖이 굉장히 잘 보여요. 그래서 이 글라스틴트 선셋이라는 제품인데 열차단 효율도 굉장히 좋고 굉장히 가성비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걸로 작업을 해드렸고, 이렇게 보시면은 안쪽이 잘 안 보이죠? 반사 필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부 한번 살펴볼게요. 자, 후면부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테일 라이트는 딱 포인트가 들어간 느낌이고, 테일 파이프라든지 하단 범퍼 부분 모두 블랙이고, 이쪽도 보시면 스포일러가 마치 장착된 것처럼 이렇게 좀 유려하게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안쪽에 트렁크 공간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블랙 너무 이뻐요. 제가 이제 어제는 이제 화이트의 꼬냑 시트를 출고하게 되었고, 오늘은 이제 블랙의 꼬냑, 그리고 다음 주에는 이제 브루클린 그레이의 꼬냑 시트. 지금 3 시리즈가 굉장히 풍년이에요, 풍년. 7월 프로모션 굉장히 핫하고, 지금 2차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프로모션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들어갈 뿐만 아니라 고객님들도 이제 스마트 할부라는 개념을 어느 정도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사용하시면은 주유권이라든지 뭐 이런 다양한 혜택들 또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자세한 상담은 또 연락 한번 주시면은 BMW 김프로가 최대한 꼼꼼하게 한번 신경 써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잠깐만 볼게요. 자, 이렇게 실내에 들어왔는데, 실내에서 시동 걸었는데 굉장히 이제 좀 뭐라 해야 되지? 이 <laughs> M스포츠 3 시리즈는 무슨 M3 뭐 340i 이런 느낌이 날 정도로 이 배기음이 굉장히 듣기가 좋아요. 예. 보시면 냉난방 시스템은 이런 식으로 다 조정이 가능하시고, 다 터치형으로 되어 있고, 커브드 디스플레이, 그리고 계기판은 이렇게 따로 레이아웃을 또 변경이 가능하다는 점, 넘겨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모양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M스포츠 전용 스티어링 휠, 이쪽은 반자율 주행 버튼을 담당하는 기능이고, 이거는 핸들 열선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하단에도 무선 충전 기능, 그리고 카드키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어요. 이쪽은 이렇게 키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모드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데, 스포츠 모드를 놓으면 이런 식으로 되고, 뭐 에코 모드, 아니면 컴포트 모드 뭐 이런 식으로 균형 세팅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수납 공간은 이 정도가 나와요. 고객님 지금 30대 초반에 이 3 시리즈를 구매하시고 결혼도 하시고 이제 가족도 있으신데 뒷자리 공간감도 어느 정도 이제 생각을 좀 하셨어요. 그래서 사실은 3 시리즈 무조건 사시려고는 했지만 공간감에 대해서 조금 걱정이 많아서 저랑 상담을 좀 많이 했었는데, 뒷자리 공간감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키는 172 정도 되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뒤로 넘어왔는데 사실 이 차가 좁다 좁다라고 하는 거는 모르겠어요. 저는 장거리를 많이 운전 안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legroom이 상당하거든요. 저한테는. 제가 키가 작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장거리 운전하기에는 아무래도 조금 불편할 수는 있어도 그래도 4명 성인이 타기에도 충분히 공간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3 시리즈는 역시 이런 매력으로 또 타는 재미가 있고, 위에 천정은 제가 또 키가 <laughs> 작아서 정말 하나 정도 들어가는데 성인 남성 기준으로는 180 기준, 그러면 한 거의 끝까지 달 것 같긴 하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뒤에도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 시스템이 가능한 기능, C타입 단자 두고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썬루프 틸팅 했을 때는 개방감이 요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썬루프까지 다 썬팅을 한 상태고, 고객님 지금 쿨하게 해주신 만큼, 제 지인분인 만큼 이렇게 좀 깔끔하게 더 신경을 썼어요. 뒤에서 앞을 바라봤을 땐 요 정도 느낌이 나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인테리어 보실 수가 있고, 밖에서는 굉장히 공격적이고 깔끔한 원톤 느낌의 말끔한 정장을 입은 듯한 느낌이지만 실내에서는 또 남녀노소 구분할 거 없이 굉장히 화려한 조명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적용되어 있는 인테리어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영상을 간단하게 한번 마무리 해보고, 요번 7월달 영상들은 이 3 시리즈 색상별, 컬러별로 어떤 느낌이 나는지 그거에 이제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차량 한번 다 살펴보았는데, 지금 이게 DRL, daylight거든요. 그러니까 뭐 주간주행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되게 예뻐요. 환영 작별 인사도 하고 되게 예쁘게 나와 있고, 주간주행등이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 안쪽 블루 악센트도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이고, 먼저 이 고객님께서도 마찬가지로 코오롱 스마트 케어 플러스 스마트 할부 상품 가입을 해주셨어요. 그 코오롱 스마트 케어 영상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오롱에서만 가입할 수 있는 연장보증 상품하고 그 다음에 스마트 할부 상품을 같이 이용하시게 되면은 기존 주유권 70만원 플러스 저희가 30만원을 더 지급을 해드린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월납 지원도 25만원씩 총 5개월이 지원이 되니까 그 부분도 한번 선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좀 완벽한 결과물 나오게 되는데, 사실 블랙은 지금 극소량 정도 이제 재고가 남아있고, 화이트의 꼬냑도 거의 이제 재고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얼른 연락 주시면은 있는 재고에 한해서 즉시 출고, 그리고 꼼꼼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상 BMW 김프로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Okay, let's go.